조사님들 안녕하세요. 집어왕입니다. 어느덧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한치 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월 기준으로 마리수는 낱마리지만 유월부터 이어지는 한치 본 시즌에 다들 기대감이 크실 건데요. 작년에 한치 낚시가 굉장히 힘들었던 만큼 올해 한치에 큰 기대를 하고 계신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작년과 동일하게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이카메탈보다는 오모리그가 더 좋은 반응을 보일 것 같은데, 오모리그 채비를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서 집어왕이 간단하게 오모리그 채비를 만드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담았습니다. 어, 구매하신 오모리그는 채비가 엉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집어왕이 알려드린 이 채비 방법은 채비가 엉키는 경우도 별로 없기 때문에 오모리그 하실 때 굳이 채비를 구매하지 마시고 만들어 쓰신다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만들어 보시죠. 자, 한치 오모리그 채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치 오모리그 채비를 만들기 위해서는 음, 기본적인 준비물이 필요하겠죠. 엄청 간단해요. 자, 일단 원줄에 연결될 쇼크 리더인 삼 점 오, 삼 점 오오 또는 삼 호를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가지줄로 사용할 뭐 사 호, 오 호, 육 호 정도의 쇼크 리더, 그리고 도래만 있으면 간단하게 오모리그 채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어, 이 원줄에 쇼크 리더를 먼저 결합하셔야겠죠. 자, 내가 에프지노트나 피알노트 같이 강도가 높은 쇼크 리더를 체결할 수 있다 하신 분들은 에프지노트나 피알노트로 쇼크 리더를 결합하시면 되고요. 집어왕은 두 종류 할 때는 쇼크 리더를 아주 간단하게 매는 편인데, 간단하게 매는 법에 대해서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원줄에 쇼크 리더를 한번 묶습니다. 원줄에 쇼크 리더를 그냥 한번 묶습니다. 묶으셨죠? 그리고 묶으신 다음에 이 원줄을 쇼크 리더 방향에 위에 얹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얹으셨죠? 그리고 이렇게 반원을 그려준 다음에 자, 요걸 잡고 뱅글뱅글 돌려줍니다. 이 쇼크리더는 꼬리고기 하실 때는 좀 강도가 약하기 때문에 두 종류 정도 하실 때 쓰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돌려주시고 한 일곱, 여덟 바퀴 돌린 다음에 이 구멍에 이렇게 쏙 넣어주십니다. 그리고 잡고 양쪽을 잡고 쭉 당기시면 물을 좀 묻혀주시고 이렇게 쇼크리더가 간단하게 체결이 되죠. 자, 여기에 뭐 하프 히치로 마무리를 해주셔도 되는데 그냥 자르셔도 무방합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쇼크리더를 매듭하시고요. 이 마지막 마무리 부분은 라이터로 지져주면 훨씬 더 강도가 좋아지니까 라이터로 지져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본격적인 오모리그 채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쇼크리더를 한 삼 미터에서 사 미터 정도 원줄에 감아주시고, 어, 자, 이 부분에 오모리그 채비를 만들어 볼 거예요. 가지줄로 사용될 육 호줄 또는 오 호줄, 사 호줄도 무방합니다. 아니면 삼 점 오로 같이 하셔도 돼요. 내가 사용할 가지 정도의 길이로 잘라줍니다. 내가 사용할 가지 길이보다 좀 더 길게 잘라주셔야, 어, 매듭 부위를 잘라냈을 때 가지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요게 가지가 될 부분이고요. 이게 원줄에 연결한 쇼크리더 부분입니다. 자, 원줄에 연결한 이 쇼크리더 부분을 조금 더 길게, 원줄에 연결된 쇼크리더 부분이 좀 더 길고 가지줄이 좀 더 짧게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잡으신 상태에서 손가락에 잡고 빙글빙글 돌려주는데요. 자, 이렇게 두 바퀴 정도 감은 상태에서 이 두 개의 줄을 이 구멍으로 이렇게 쏙 통과시켜줍니다. 잡고 쭉 당겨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체결이 됐죠? 이렇게 체결이 된 상태에서도 좀 불안하시면 음, 한 번 더 묶어주시면 돼요. 그냥 우리 매듭 하듯이 이렇게 쏙. 그럼 좀 더 강해지겠죠? 자, 이렇게 매듭 해주시고 이 가지줄이 될 부분, 이 부분을 싹둑 잘라줍니다. 눈치 빠르신 분들은 벌써 눈치채셨을 건데 완성이 됐어요. 자, 이 부분에 도래를 달아가지고 자, 이 부분에 도래를 달아가지고 뽕돌을 달고, 자, 이 가지줄 부분, 이 가지줄 부분에 도래를 달아서 에기를 달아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저는 굳이 왜 이런 이렇게 간단한 채비를 어, 이삼천 원 주고 구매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엄청 간단해요. 쇼크리더를 감으시고 그 쇼크리더에 가지줄을 아주 간단하게 연결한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자, 뽕돌. 이 뽕돌 부분은 좀 더 짧게 하셔도 무방해요. 아니면 직결로 뽕돌을 뭐 매듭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가지줄로 나와서 이렇게 가지줄이 쭉 뻗는 모습입니다. 가지줄 조절도 가능하겠죠. 처음에 내가 쇼크리더를 어느 정도 잘랐을 때 가지줄이 어느 정도 나오겠다라고 계산하시면 음, 가지줄도 조정 가능하시고 뽕돌의 길이도 조절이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채비 만들어서 쓰시고 오모리그 하시면 됩니다. 오모리그 뭐 굳이 채비를 사지 마시고 이렇게 도래만, 도래랑 쇼크리더만 챙겨가셔서 만들어서 사용하세요. 아주 간단합니다. 아주 짧은 광고 하나만 하겠습니다. 어, 국산 에기죠. 철보낚시에서 델리온 에기, 초격차 에기, 삼봉에기를 만들었다고 저번에 한번 제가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렸었는데 이번에는 다른 형태의 삼봉에기가 나왔습니다. 네 가지 컬러고요. 저번에 한번 제가 한치 낚시를 갔을 때 요 델리온 에기 한 삼봉 에기인데 학공치를 한번 안 감고 낚시를 한번 진행해 봤어요. 사연타 했습니다. 사연타. <laughs> 한치가 사연타로 나와가지고 살짝 놀랐었는데, 음, 삼봉 학꽁치포를 안 감았을 때 요 델리온 에기는 폴링이 안 하고, 폴링을 안 하고 스테처럼 둥둥 떠 있죠. 그리고 삼봉 에기를 감았을 때 자연스러운 sinking이 되는 타입인데, 두 가지 타입으로 다 낚시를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 에기이고, 국산 에기고요. 음, 바늘, 축광, 그리고 수평, 그 다음에 대상어에 대한 어필, 뭐 하나 빠지지 않는 에기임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어, 칠십 밀리미터, 팔십 밀리미터 타입 두 가지로 나왔고요. 보시, 보시다시피 칠십 밀리미터는 좀 더 작고 팔십 밀리미터는 좀 더 크죠. 어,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낚시하는데 칠십 밀리미터, 팔십 밀리미터는 큰 차이 없는 것 같고, 어, 돌아온 한치 시즌에 이 국산 에기가, 어, 일제 에기보다 좀 더 잘 먹혀서 대박을 한번 치고 싶네요. 자, 여러분들, 어, 한치 오모리그 채비 만드는 방법 영상 끝까지 정독해 주셨나요? 도움이 많이 되셨길 바라고요. 어, 요새 불경기라 집어왕이 낚시도 많이 못가고, 어, 조과도 좋지 못해서 많은 영상을 올리지 못한 거 다시 한번 반성하고, 앞으로 여러분께 많은 영상으로 인사드릴 것을 약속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 항상 안전하게 낚시하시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